오늘은 창세기 삼십팔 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장에서는 요셉이 그 형제들의 미움을 받아서 이스마엘 사람 그리고 미디안 사람에게 팔려서 어디론가 팔려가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요셉은 그 아버지 야곱이 그를 편애함으로 인해서 평소에 미움을 받기도 받고 있었고 또 두 번의 꿈을 통해서 더욱 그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게 됩니다. 그러던 차에 그 형제들이 세겜이라는 곳에서 양을 치게 되는데 어, 그 아버지가 세겜에서도 있었던 일을 어, 걱정해서 혹시 해를 당하지 않을까 싶어서 요셉을 어, 보내서 자초지종을 알아보게끔 해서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형제들은 그 미워하는 요셉을 팔아버리죠. 네, 그 이야기가 삼십칠 장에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오늘 삼십팔 장을 읽겠지만 삼십구 장부터는 계속 그 요셉의 이야기가 연결됩니다. 요셉이 애굽에 팔려가서 보디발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 이후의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삼십팔 장은 유독 그 이야기의 중간에 삽입된 그런 이야기입니다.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지만은 이 이야기는 성경의 맥을 끊어놓는 그런 이야기가 됩니다. 그런데 굳이 이 이야기가 삼십팔 장에 들어가야 되는 그런 이유가 무엇일까를 한번 읽어보시면서 생각해 보시면 아주 재밌는 그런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팔 장 일 절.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그 후에라는 말은 요셉을 판, 판 사건 이후를 말하거든요. 대략 한 십 년 정도의 오랜 세월이 흐른 후에를, 에, 후에 일어난 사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오랜 시간 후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유다가 떨어져서 형제들과 떨어져서 음, 아둘람이라는 곳, 아둘람이라는 곳에 에, 히라라는 사람과 가까이 하게 됩니다. 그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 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네, 유다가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해서 히라와 같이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에 가나안 사람 수아라고 하는 사람을 알게 되고 그 수아라고 하는 사람의 딸을 알게 되는데 그 딸을 보고 마음에 들었는지 그와 결혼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동침을 해서 아들을 낳는데 첫째 아들은 엘, 둘째 아들은 오난, 셋째 아들은 셀라라고 하는 아들을 낳습니다. 물론 셋째 아들을 낳을 때는 거십이라는 곳에 있었다고 합니다. 어, 거십은 나중에 악십이라는 곳으로도 불려지는데, 네, 예, 지금 여기 보면 아둘람이라는 곳이 나오죠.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했다고 나오는데 아둘람이라는 곳은 어딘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지도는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나온 어, 이 예루, 이스라엘 지역의 유적지를 어, 나타내고 있는 지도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지역이 예루살렘입니다. 제루살렘이라고 되어 있죠. 예루살렘이고 쭉 남서쪽으로 쭉 내려오다 보면 여기가 아둘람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아둘람. 이 아둘람은 나중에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어, 다니던 중에 동굴에서 음, 일어나는, 사울과 일어나는 음, 그 이야기가 나중에 나오게 되는데 거기가 아둘람입니다. 아둘람에는 굴이 많아서 거기서 숨기가 용이한 곳이었죠. 그래서 아둘람이라고 하는 곳이 여기인데 이 아둘람 사람 히라, 히라라는 사람과 네, 가까이 지냈다고 합니다. 아둘람이죠. 악십은 어, 제가 찾아보니까 어, 거십 또는 악십이라는 곳이 정확하게 어딘지 찾기가 대단히 어려워서 어, 그것은 나중에 어, 중요한 지역으로 이렇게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어딘지는 제가 정확하게 찾지를 못해서 소개해드리기 어렵고요. 예, 아둘람이라는 곳은 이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지도는 구글 지도인데 예루살렘에서 쭉 남서쪽으로 내려오다가 쭉 이렇게 내려오다가 네, 보면은 요 지역이 예, 이 지역이 이 아둘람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굴이 많은 그런 지형을 갖고 있는데 여기가 아둘람. 예, 전체적으로 여기 아둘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보면 유다가, 유다는 나중에 어, 중요한 인물이 됩니다. 유다는 나중에 이제 설명하겠지만은 이 유다가 어, 수아라고 하는 사람의 딸을 딸과 결혼해서 세 아들을 낳게 됩니다. 엘, 오난, 셀라라는 아들을 낳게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어, 이 수아라고 하는 사람의 가나안 사람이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죠. 가나안 사람 수아라고 하는 자의 딸과 혼인했다고 나오는데, 이 원주민과 이 야곱의 아들들은 이제 음, 같이 통혼하게 되는, 예, 그런 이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굳이 여기 통혼에 대해서 특별하게 비난적으로 어, 말하진 않습니다. 우리 기존 예, 성경을 설명해주는 하시는 우리 목사님들이나 또 설명을 할 때, 다른 분들이 설명을 할 때 이 가나안 사람과 이 통혼하는 것에 대해서 되게 비판적으로 말을 하시, 하시지만 실제적으로 어, 이 가나안 사람들이 원주민들과 혼인하지 않으면은 사실은 어, 같은 혈족의 사람과 혼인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면들이 있거든요. 물론 아브라함이 이삭을 위해서 하란에서 리브가를 데리고, 데리고 오지만 그 외에 어, 되어지는 일들을 보면 그 원주민과 결혼할 수밖에 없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실제적으로 하나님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없었기 때문에 네, 굳이 그 신앙을 위해서 같은 혈족과 결혼해야 한다라고 우리가 어, 영적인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단지 그 근동의 이 문화가 그 이 아브라함의 그 혈족과 비슷하지 않기 때문에 충돌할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있고 풍습이 다르기 때문에 어, 그런 충돌 때문에 어, 쉽게 그 주민과 결혼하는 것에 대해서 어, 쉽게 생각하지 않았겠지만, 그러나 실제적으로 보면은 그 원주민과 결혼하지 않고서는 쉽게 혈족과 결혼할 수 없는 형편이라서 음, 결혼을 하는 것이 사실은 이렇게 나쁜 그런 결 선택은 아니라는 것은 우리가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단지 그 원주민과 결혼했다고 해서 후대에는 이스라엘 민족이 그 가나안 족속과 결혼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금하시지만 그 상황과는 다르다는 것이죠.
여기서는 예, 크게 성경에서도 보면은 크게 비난하고 있지는 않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요셉도, 중요한 인물인 요셉도 애굽 여인과 결혼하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요셉도 비난받아 마땅하죠. 그렇지만 요셉은 비난받지 않거든요. 그리고 그 애굽의 여인을 통해서 난 두 아들이 각각 네, 지파를 형성하게 되거든요. 그것으로 봤을 때 우리가 그 원주민과 혼인했다고 해서 그 당시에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영적으로 비난받을 만한 일인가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다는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과, 딸과 결혼을 했고 세 아들을 낳았습니다. 엘, 오난, 셀라라고 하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자, 그래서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해서 아내를 데려왔는데 다말이라고 하는 여인을 데려왔습니다. 다말이라고 하는 여인도 그 가나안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자, 엘의 첫, 첫째 며느리가 되겠죠. 그래서 어, 장자 엘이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셨다고 합니다. 어떤 악한 행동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여호와께서는 엘을 예, 죽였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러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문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네, 그 당시의 관습으로는 그 형이 형이 아들이 없, 없이 죽고 형수가 과부가 되면은 그 동생이 대신 형수에게 아들을 낳게 하는 그런 의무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유다의 장자 엘이 죽었기 때문에 둘째 아들인 오난이 형수와 어, 아들을 낳게끔, 네, 그렇게 의무를 다하게끔 음, 그런 어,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그것을 요구를 하죠. 그런데 오난이 어, 형수를 통해서 아들을 낳으면 그 아들이 자기 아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자기 것이 되지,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다시 말하면 형의 자손이 될, 되고 그 형의 어, 아들이 되어서 어, 그 형의 모든 재산이나 이 모든 상속이 그렇게 될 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난이 어, 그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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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수를 통해서 아들을 낳지 않게끔 마음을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땅에다가 사정을 해서 임신이 되지 않게끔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일을 하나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여호와 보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게 하나님께서 판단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형 엘처럼 오난도 하나님께서 죽이시게 됩니다. 자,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이 죽게 되니까 유다는 겁이 났겠죠. 그래서 셋째 아들 셀라를 다말에게 줄 마음을 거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있어 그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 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유다가 셀라를 통해서 다말에게 아들을 낳게 할 수도 있었겠지만 셀라가 아직 어리다는 핑계로 다말에게 원래 자기 친정으로 돌아가서 수절하고 있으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네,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을 아내로 맞이했는데 자기 아내가 죽게 되죠. 어, 그래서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자기 아내가 죽었으니까 주변으로부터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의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자, 그러고 보면 유다는 자기 아내도 죽고 첫째 아들도 죽고 둘째 아들도 죽고 마지막 아들, 셋째 아들만 지금 남아있는 상태죠. 유다와 그 셋째 아들만 지금 남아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갔다고 하는데 딤나가 어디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나온 지도를 보면 여기 아둘람이 있죠. 아둘람에서 쭉 이렇게 길을 타고 쭉 올라가면은 텔 바타쉬라고 하는 지역이 나옵니다. 여기서 아마 틀을 깎았던 곳이고 딤나라고 하는 곳이었다고 추정이 됩니다. 자, 보시면 아둘람에서 북쪽으로 올라가면은 엘 바타쉬라고 하는 곳이 되겠습니다. 자, 구글 지도인데요. 여기가 아둘람이 되겠습니다. 아둘람, 요 전체가 아둘람인데 아둘람에서 쭉 예, 북서쪽으로 갔다가 다시 북쪽으로 올라가면은 쭉 올라가면은 여기에 골짜기가 이렇게 약간 평지로 되면서 약간 양측 산으로부터 이렇게 골짜기가 만들어집니다. 여기에 평지가 하나 생기는데 여기에 음, 에, 에, 텔 바타시라고 하는 지역이 있죠. 예, 유적지 남아 있는데 여기가 아마 딤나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딤나, 예, 텔 바타시. 그래서 이, 어, 자, 여기가 아둘람인데 아둘람에서 쭉 북쪽으로 올라가면은 만나는 평평한 지역, 골짜기 지역에 있는 음, 딤나로 올라갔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털을 깎는 사람들이 모여서 예, 일 년에 몇 번씩 털을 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털을 깎으면 어, 깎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축제를 벌이고 음, 거기서 이제 거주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딤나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제 자기 양털 깎는 자에게 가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그러던 중에 다말에게 말합니다. 내 시아버지가 자기의 양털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갔다 이렇게 말하게 되죠. 네, 그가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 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네, 어떤 사람이 그 시아버지 유다가 딤나로 양털을 깎으러 올라갔다라는 말을 전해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 유다는 과부로서 과부, 그 당시 과부들은 자기가 과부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과부로서 의복을 갖춰 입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그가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을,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감싼 다음에 예, 딤나, 딤나의 그 길 곁에 에나임이라고 하는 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에나임 문은 어딘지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에나임 문에 앉아서 있었습니다. 왜 그랬느냐? 예, 그 시아버지 유다가 예, 셋째 아들 셀라가 많이 장성해서 아들 낳게 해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 그를 어, 통해서 아들 낳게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혹시 셀라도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유다가 그렇게 예, 하지 않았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 그, 어, 다말은 예, 그것을 불만족스럽게 생각해서 자기가 직접 예, 딤나라고 하는 곳에 가서 문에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예, 거기 양털 깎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 그곳엔 축제도 벌였고 그곳에는 또한 이제 몸을 파는 여자들도 같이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어, 창녀로서 몸을 파는, 순수하게 몸만 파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어, 그 신, 그 당시에 그 원주민들이 믿는 신들에 소속되어 있는, 음, 그런 창녀들 중에는 어, 양털 깎는 기, 어, 기간이나 또는 농사를 짓는 그런 기간, 시작하는 그 기간에 그 창녀와 어, 관계를 가지면 어, 그 복을 많이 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관습에 따라서 주, 어, 그렇게 특별한 시기일 때 그런 여자들과 음, 관계하는 그런 창녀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원 창녀를 여기다 할 때 그 창녀, 창녀의 그 뜻은 그런 두 번째 후자의 그런 창녀를 말합니다. 그래서 유다도 하나님 신앙을 사실 갖고 있었지만은 그런 상황에서 그 원주민들의 그 풍습을 따라가게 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 영적으로 무력화된 그런 상태로, 상태로 볼 수 있죠. 그래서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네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의 며느리인 줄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여오느냐. 자, 그 이제 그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보통 그런 창기들은 집을 자기 집이 있고 또 생활을 하면서 그런 어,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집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 그, 그 여인이 자기 며느리인 줄 다말인 줄 알지 못하고 들어가려고 하는 거죠. 물론 이제 가리고 있었기 때문에 몰랐겠죠. 그런데 이 다말은 유다에게 그, 그 대가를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대가를 어떻게 줄 것이냐 이렇게 요구를 하죠. 유다가 염소 새끼를 하나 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동안에 염소 새끼를 지금 갖고 있지 않으니까 염소 새끼를 내가 받을 때까지 담보물을 하나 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게 됩니다. 다말이 요구를 하니까 유다가 그럼 무슨 담보물을 내가 줄까 묻게 됩니다. 그러면 어, 다말이 도장, 그 다음에 끈, 지팡이 세 개를 요구하게 됩니다. 도장은 그 당시에 계약을 할 때 찍는 도장이고, 도장은 우리가 현대 우리에서는 그런 도장처럼 이렇게 찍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원기둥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쭉 미끄러지게 이렇게 굴리면 이렇게 찍히는 그런 형태의 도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도장을 목에 걸기 위해서는 끈이 또 필요했는데, 그래서 도장과 끈, 네, 그, 그것을 달라고 했고, 그리고 지팡이도 자기 이름을 새기거나 해서 이제 지팡이를 보면은 누구를 잘 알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문양을 넣거나 이름을 새겨 놓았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면 아, 이 사람이다 라고 알 수 있는 그런 물건이기 때문에 그것을 담보물로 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죠.
그래서 유다는 그것을 어, 다말에게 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에게 들어갔더니 유다로 말미암아서 다말이 임신하게 되었다는 것, 애를 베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너울을 벗고 과부의 의복을 도로 입으니라. 네, 그렇게 창녀인 척 했던 다말이 임신을 하고는 다시 원래의 과부의 의복을 입어서 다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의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담보물을 찾으러 하였으나 그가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 네, 아둘람 사람 히라가 유다를 대신해서 네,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 여인을 찾아갔지만 여인이, 예, 여인이 어디 있는지 찾지를 당연히 못했겠죠. 다말은 이미 가버렸으니까. 그래서 그가 그곳 사람에게 물으되 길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예, 창녀를 찾았지만 창녀가 없다고 하니까요. 그가 유다에게로 돌아가 이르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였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거기엔 창녀가 없다 하더이다 하더라. 그래서 창녀가 없다고 얘기하니까 더 이상 음, 계속 찾고 일을 벌리다 보면은 주변 사람들이 그것을 알게 돼서 자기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염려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 염소 새끼를 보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하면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런 일이 있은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말합니다. 어, 내 며느리 다말이 행음해서 임신을 했다, 이렇게 말하죠. 유다가 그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그 관습에 따라서 예, 불을 사르라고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인이 주변 사람들에게서 끌려갈 때에 사람을 보내서 그 시아버지 유다에게 물건을 보고 어, 그 물건의 주인이 나를 임신시켰다라고 얘기해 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도장과 도장, 근 지팡이가 누구 것인가 한번 알아, 알아봐 주십시오 하고 유다에게 보내게 되죠. 유다는 당장 알아봤겠죠. 유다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유다는 그 담보물을 금방 알아봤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고백하죠. 그 다말이 자기보다 옳다. 그 행한 일이 옳다. 예, 나쁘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내가 행한 것이 나빴다. 내지는 다말이 그렇게 행동할 만하다. 이렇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왜? 내 아들 셀라를, 셋째 아들 셀라마저도 죽을까 싶어서 그에게 주지 아니했는데 어, 다말이 그렇게 나서서 적극적으로 그 아, 아, 남편의 이, 그 집안을 위해서 자기가 임신하려고 하는, 네, 그런 노력을 하는 것을 볼 때에 음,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또 다말의 행동을 인정해 주게 되는 그런 말이죠. 그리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않았다라는 말은 만나지 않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예, 성적인 관계를 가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해산할 때가 되니 쌍태라, 예, 그 아들이 둘이 있었다는 거죠. 이삭이 쌍둥이 아들을 낳은 것처럼 여기서 쌍태, 예, 쌍둥이가 나게 되는데, 해산할 때 손이 먼저 나온, 나오는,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색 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메었더니, 첫째 아들로 나오는 애가 굉장히 중요하죠. 장자이기 때문에 그 아버지의 상속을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첫째 아들을 구분하는 것이 쌍둥이 낳을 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표시를 하기 위해서 손이 먼저 나올 때 거기에다가 빨간색 실을 감아뒀다고 합니다. 근데 그 손을 도로, 손이 도로 들어가면서 그 아우가 먼저 나오게 됩니다. 산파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터뜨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그 이름 베레스라고 했다 합니다. 네, 손이 들어가면서 아우가 먼저 나오게 되고, 터뜨리다는 것은 아마 회음부가 터지면서 어, 무리하게 나오려고 하니까 회음부가 터지면서 나오, 나오는 바람에 이게 터뜨리고 나왔다고 한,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 베레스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사실 둘째죠. 베레스의 뜻은 깨뜨리다, 터뜨리다라는 뜻입니다. 네, 터뜨리고 나왔기 때문에 더, 베레스 이렇게 불렀고, 그 들어 손이 다시 들어가서 두 번째로 나온 아이가 세라라는 아이인데 그 형, 형으로 인정받게 되었죠. 먼저 손을 나왔으니까 그 이 세라의 뜻은 네, 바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베레스와 세라를 놓게 됩니다. 다말을 통해서 유다가 다말을 통해서 베레스와 세라를 놓게 됩니다. 자, 근데 중요한 사실은 이 베레스를 통해서 다윗이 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시게 됩니다. 족보상 대단히 중요한 사람이죠. 베레스는. 물론 베레스에 관한 이야기가 지금 요셉처럼 그런 위대한 인물로 나오진 않지만 혈통적으로 볼 때 유다를 통해서 베레스를 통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그 혈통에서 다윗이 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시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레스가 대단히 중요한 인물이죠. 그래서 어, 여기서 유다가 이 시점에 왜 유다라는 인물이 여기서 부각이 돼서 나오게 되고 베레스와 세라라는 아들이 나오느냐 하면은, 유다는 어, 유다를 통해서 유다 왕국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다스리는 어, 왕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그 혈통적으로 어, 유다가 중요한 인물이 되겠죠. 그래서 유다가 여기서 언급이 되는 것입니다. 요셉의 이야기가 연결되는 부분에서 그것을 깨고 유다가 언급이 되는 것이죠. 물론 다말이 온전한 행동을 통해서 그 아들을 낳은 것은 아니지만, 아무튼 다말은 자기 최선을 다해서 그 남편의 그 가문이 연결이 되게끔 노력했고, 결국 베레스와 세라를 낳게 되는데, 이 두 아들, 특히 베레스를 통해서 위대한 왕이 나오게 되는 그런 이 복을 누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유다의 그런 이야기가 중간에 삽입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기 때문에 성서에서는 그렇게 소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삼, 나중에, 아, 내일은 삼십구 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